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보세요. 여기가 연무시장이에요. 되게 잘 해놨죠? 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 네. 정말 이 재래시장을 굉장히 잘 해놨더라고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예, 등을 다 달아놨어요. 제가 이거 질러가는 거거든요. 이제 길을 알기 때문에, 네, 질러 다녀요. 그리고 이렇게 사람 갈 때요, 빵 거리면 놀래요. 좀 기다렸다가 천천히 가세요. <laughs> 전 천천히 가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바쁠 게 없잖아요. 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양보하고요. 바쁜 사람 있으면 먼저 가라고 하고요. 아, 여기는 좁죠? 네, 좁으면 그냥 천천히 가면 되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바랍니다.
세계적으로 한국에 여행 오시게 되면요, 여기 수원의 연무시장을 꼭 들려 보세요. 그리고 여기 광교산도 들려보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정말 잘 돼 있어요. 정말 제가 여기 유튜브에 가시면 제 방송 있거든요. 그 광교산 그 둘레길 제가 걸은 게 있어요. 근데 그 둘레길도 엄청 잘 돼 있는데요. 더 잘 돼 있대, 올라가면요. 제가 아직까지는 바쁘셔가지고 올라갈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동네가요. 이 동네나 저 동네나 세계적인 동네 다 똑같아요. 시장 있고요. 하고요. 다 똑같아요. 신호 지키면 되고요. 정육점 있고 다 똑같거든요. 그냥 지키시면 돼요. 별다른 거 없어요. 사람 사는 데는 다 동일해요. 그래서 전 어디를 가도요, 다 적응 잘할 수 있어요. 처음에는 되게 되게 못했는데 지금은 그냥 살펴보면서 잘 가요. 네, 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네. 짜자잔.
주의하십시오.
네. <laughs> 아, 예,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laughs> 오늘 저 아까 그거 빵 한 쪽하고 커피 두 잔이 오늘의 저희 식사수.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여러분 바쁘면요, 다이어트도 그냥 돼요. <laughs> 정말 다이어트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바쁘고요. 진짜 먹은 것보다 많이 움직이면요, 진짜 다이어트 그냥 하실 수 있어요. 누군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단골 사우나 갔던 그 벗들이 저에게 물어봐요. 어떻게 그렇게 살 뺐냐고. 경호가 어떻게 이렇게 뺐냐고. 저보고 다 물어봐요. 제가 딱 한마디 했어요. <laughs> 전문 용어. 개고생 하시면요. 전문 용어 나갑니다. 개고생 하면요, 살 절로 빠진다고. 아셨죠? 근데 고생이 있기 때문에 발전이 있고요. 큰 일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 그런 고생 없이 키웠지만 고생을 해보도록 그리고 본인이 한 거에 대한 책임을 지도록 하기 위해서 기다려주는 거예요. 저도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도 여러분들 기다려주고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응원해주고요. 인정해 주자고요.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조금 기다려주고 조금 기다려준다면 시간이 되면 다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좀 기다려주는 걸로 아셨죠? 네. 여러분, 열심히 사는 인연 아주머니에게 제발 초치는 말과 본인의 생각대로 얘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열심히 살고 있거든요. 짜잔! 오늘의 긴 장거리 운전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저 정말 힘내서 열심히 사니까요. 응원해 주시고요. 인정해, 뜻대로 하시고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저도 건강하는 걸로. 바이바이. 네. 문영님 thank you. 세영님 thank you. 다 왔어요. 네. 네. 하여지간, 건강하세요. <laughs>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네. 그럼, 바이바이.